PET-CT Brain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PET-CT Brain의 개념과 목적, 절차와 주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정확하고 안전한 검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사의 목적과 효과. PET-CT Brain은 주로 파킨슨병을 조기에 진단하기 위해 시행하는 검사입니다. 파킨슨병은 뇌에서 우리 몸을 잘 움직일 수 있도록 각각의 근육으로 도파민 신경 전달 물질을 보내는 흑질 선조체가 손상을 입음으로써 운동기능에 이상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이 질환을 진단하기 위해 에프 십팔 에프피씨아이티라는 방사성 의약품을 정맥으로 주사하면 약물이 뇌로 전달되어 선조체에 섭취되고 선조체에 방사성 의약품이 섭취된 정도에 따라 파킨슨병을 진단합니다. 정상의 경우에는 섭취된 방사성 의약품으로 인해 선조체가 선명히 나타나는 반면 파킨슨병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방사성 의약품의 섭취 정도가 감소되거나 비대칭적으로 감소된 양상으로 나타납니다. 이처럼 PET-CT Brain은 비침습적으로 검사를 진행하여 환자의 부담도 최소화되고 조기에 파킨슨병을 발견하여 향후 치료 계획을 세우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검사 전 준비사항. 본 검사는 금식을 요하는 검사는 아니므로 식사는 자유롭게 하시되 검사 당일에는 뇌와 관련된 약을 복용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도파민 계열의 약제는 검사 전 열두 시간 이상 투여하면 안 됩니다. 정확하고 안전한 검사를 위해 의료진에게 과거의 병력이나 복용 중인 약물, 임신이나 수유 여부 등을 정확히 말씀하여 주십시오. 검사 과정과 방법. 검사 시에는 편안한 복장이나 가운을 입으시고 머리와 얼굴에 있는 금속물질은 촬영에 방해가 되므로 모두 제거하여 주십시오. 의료진이 방사성 의약품을 주사하고 나면 약품이 뇌에 전달되어 흡수되기까지 두 시간 정도 소요되며 그 뒤에 촬영이 진행됩니다. 촬영에 소요되는 시간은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입니다. 촬영은 검사대에 누운 상태로 환자의 머리 부분이 원통형의 기계장치 속으로 이동하면서 검사를 진행합니다. 검사 후 주의사항. 몸속에 들어온 방사성 의약품이 소변으로 잘 빠져나갈 수 있도록 검사 당일은 오백 씨씨 이상의 충분한 물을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검사 종료 후에는 평소대로 복용약을 드시면 됩니다. 비록 약하지만 몸에서 방사선이 방출되고 있으므로 검사 후 여덟 시간 정도는 임산부와 오 세 미만의 영유아를 가까이 하지 마시고 수유를 하는 분들은 별도로 의료진의 안내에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검사의 합병증과 부작용. 본 검사는 상당히 안전한 검사입니다. 검사를 위해 방사성 의약품이 사용되긴 하지만 일반적인 씨티 촬영에서 노출되는 수준의 방사선 피폭량에 해당하므로 별다른 위험성은 없습니다. 다만 임산부의 경우 일반적으로 검사를 시행하지 않으며 수유부의 경우에도 약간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PET-CT brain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